예, 명철입니다.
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, 에?
예.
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, 에?
예.
뭐 이렇게 말이 많네. 당에서 중진들이 제발 이거는 좀 자기들한테 맡겨달라고. 어?
대통령님, 원래, 하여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여튼 내가 뭐 말은 내가, 어?
제가,
좀 세게 했는데, 어?
네.
이게 뭐 누가 뭐 권한이 딱 누구한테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, 내가 하여튼 처음에 딱 들고 왔을 때부터 야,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. 어?
대통령님 고맙습니다.
근데 뭐 난리도 아니야 지금. 어?
박완수 의원하고요.
예.
이준석하고요. 윤상현도 다 전화해 보시면 다 할라 하는데 해줄라 하거든요.
어.
김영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거의 뭐 10,000명.
아니 내가 저기다 얘기를 했잖아. 상현이한테 윤상현한테도 하고. 어?
예. 근데 아무래도 윤한홍 의원이 조금 불편한가 봐요.
그러니까 윤한홍이가?
예. 왜냐면 본인이 좀 많이 불편해해요. 그래서 윤한홍 의원이 권성동 의원한테 얘기한 거고 다른 사람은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.
아니 뭐 권성동이는 나한테 뭐란 얘기를 안 하고, 어?
네.
윤한홍이도 특별히 나한테 뭐라 안 하던데. 그런데 뭐 당내에서, 어?
그 뒤로 해서 다
하여튼 뭐, 어?
그런 거 없습니다.
이거 가지고 뭐, 어?
그런
김영선이 그래서 사선위원회에다가 뭐, 어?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는데 좀 해주지 뭘 그러냐. 어?
대통령님, 저 한 말씀 드릴게요. 경남에는 왜 18개 지자체가 있는데 7개나 뺏겼냐면요. 여성표하고 근로자가 표를 줬습니다. 근데 70년 동안 경남에 여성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여태까지 여성 국회의원이 없었고요. 부산이고 경북이고 대구는 항상 두세 명이 나왔는데 경남에는 그런 카르텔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예,
알았어요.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. 응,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.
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, 대통령님.
응. 그래, 그래. 오케이.
예, 건강하시고 하여튼 내일 취임식에 꼭 가겠습니다.
예. 그래.
고맙습니다.
그래.
예.
예.